어이? <laughs> 음, 집에서 깝시다. 여기 사람 많으니까 집에서 까자. 집으로 가자. 오늘 게임하러 왔습니다. 게임하고 갈게요.
여러분, 오늘은 킨들샵 나들이 이 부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대회 참가하는 것부터 거기서 상품 구매하는 것까지 찍어봤는데요. 오늘은 그 상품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이 자석 케이스를 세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toploader 전용 틴백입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가지고 싶었던 슬리브인데 인터넷에서 제가 열심히 찾았던 드래곤 쉴드라고 하는 쉴드인데요. 여기서 마침 팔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구매해왔습니다. 여기서 구매해온 카드팩입니다. 먼저 칠흑의 가이스트 다섯 팩과 일본판 스타버스. 와, 진짜 이거 너무 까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구했네요. 스타버스 일곱 팩, 그리고 이거 반역크래쉬와 promo 카드입니다. 이 promo 카드는 참가자 모든 분들에게 주어진 참가 상품입니다. 이 반역크래쉬 세 팩은 뭘까요? 제가 열아홉 명 중에 팔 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역크래쉬 세 팩을 상품으로 받아왔습니다.
팔 등 했어요. 팔 등. <laughs> 이 승에서 관역표시 세 개. 대박.
게임을 세 번을 하는데 제가 첫 판에는 지고 두 번째는 운 좋게 부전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겨가지고 이렇게 팔 등을 해서 반역크래쉬 세 팩을 받아왔습니다. 그럼 이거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팩. 자, 아, 첫 팩은 꽝이네요. 샹델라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팩. 아, 꽝입니다. 자, 마지막 팩. 제발 뭐 V 하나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픽시 홀로그램. 아쉽게도 세 팩은 모두 꽝이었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promo 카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promo 카드는 모으는데 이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자, 거꾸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에브이! 에브이도 이브이 진화체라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입니다. 자, 이렇게 에브이 promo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칠흑의 가이스트 다섯 팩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팩. 자, 여기선 칼라마네로라는 카드가 필요한데 과연 나와줄지. 자, 아, 아쉽게도 꽝이네요. 케어퍼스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팩.
아, 팬텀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꽝이네요. 자, 세 번째 팩. 아, 꽝입니다. 카틀레아 서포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복불복이라 그런지 잘 나오지 않네요. 자, 네 번째 팩. 아, 꽝이네요. 가라르 또더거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팩인데 여기서 칼라만으로 일반 카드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럭키 에너지가 나오고 이번 팩은 끝났네요. 자, 이렇게 칠억의 가이스트도 아쉽게도 꽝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일본판 스타버스 일곱 팩이 남아있죠. 여기서 일본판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일본판 두 번째로 까보는 거거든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 오, 일본판. 되게 잘 까져요, 뭔가. 자, 리오르, 럭시오, 캐스퐁, 마그마본, 아, 꽝이네요. 도롱마담. 자, 두 번째 팩. 자, 어, <laughs> 잘 모르겠네요. 자, 가재왕인가? <laughs> 치렁. 오, 야누아르몽 홀로그램 카드. 그리고 무슨 용암 스타디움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홀로그램 카드가 나와줬네요. 자, 다음 팩. 자, 동미러, 시라미, 코코파스, 어, 남해일, 체렌. 이 스타버스가 한국판으로도 곧 출시한다고 하는데 빨리 한국판으로도 만나보고 싶네요. 자, 과연 파오리, 마그마, 스풀부기, 오, 태용. 제가 봤을 때 이거 보스의 지령인 것 같습니다. 태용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토네로스. 아, 벌써 네 팩이나 깠는데 아직 브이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복불복이라 그런가 봐요. 아, 앞에 반역이랑 칠흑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오늘 왜 이러지? 팽태자, 신보로, 시라치노, 스타디움, 플라젤. 어? 자, 여러분 이제 두 팩이 남았는데 아직까지 V 한 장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과연 여기서 나와줄지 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레키, 오뚜꾼, 버섯몽, 오! 쉐이미 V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퍼프니라. 근데 쉐이미 V가 오, 한 장 나와줬네요. 그래도. 자, 쉐이미 V. 자, 이제 마지막 팩입니다. 아, 여기서 V스타 한 장만 떠줬으면 좋겠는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격기, 미라몽, 도롱충이. 아, 엠페르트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히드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아쉽게도 오늘 쉐이미 V 한 장이 나왔었네요. 아, 진짜 오늘 결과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미니리그 참가도 해보고 promo 카드도 까보고 이렇게 스타버스도 한번 까보고 진짜 오늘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스타버스 진짜 한국판이 얼른 나와서 저도 빠르게 까보고 싶네요. 지금 이 쉐이미 V만 뽑긴 했지만 쉐이미 V스타도 있고 아르세우스, 리자몽 카드도 있다고 합니다. 한국판이 나오면 꼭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혁이의 킨들샵 나들이 일, 이 부 모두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